개그맨 박소영이 시험관 시술 비용을 보고 깜짝 놀랐다. 이십육 일 주부됐쏘영 채널에는 시험관 브이로그 버티컬 바 난자채취 이 회차 버티컬 바 이번엔 몇 개? feat. 장어먹방이라는 영상이 게재됐다. 박소영은 두 번째 병원 진료를 받고 초음파도 받아. 이번에는 난포가 많이 자라주길 바랐는데 네 개에서 다섯 개가 보인다고 하셨다. 마침표 용량을 높이면 난포가 더 많이 자라지 않을까 싶었는데 용량과 상관없다고 하더라. 맞던 대로 또 주사를 맞기로 했고 배란 억제 주사가 추가됐다라며 여전히 시험관 시술에 집중하는 근황을 전했다. 이어 이번에 주사를 맞고 계속 소화가 안 됐다. 만취된 느낌과 빈혈이 왔다라며 고충을 토로하기도. 시험관 시술비도 공개했다. 그는 시월 이십오일에 주사 약값이 이십사만 구천오백삼십 원이 나왔다. 이 차로 주사를 사 일치를 받아왔는데 이건 이십삼만 삼천오백삼십 원이 나왔다. 마침표 초음파 보험 가격은 십육만 사천이백칠십 원이 나왔다라며 최근 주사와 약값 비용만 약 육십오만 원이 들었다고 밝혔다. 박소영은 주사값이 장난 아니다. 정부 지원금으로 환급이 될 수도 있지만 넘는 건 제가 내야 할 것 같다라고 말했다. 한편 박소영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 세 연하 전 야구선수 문경찬과 결혼했다.